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4년 제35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 뽀개기 32회 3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개사무소 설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 법인이 아닌 개업공개사는 그 등록관청 관할구역 안에 한 개의 중개사무소만 둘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1등록 1사무소입니다. 2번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즉 특별법에 의하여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 소위 특수법인은 지역농협, 산업단지관리기관, 지역산림조합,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있죠. 공인중개사를 책임자로 두지 않아도 된다. 그렇습니다. 암기 프린터 3번 맨 위에 별표에 있죠. 암기 프린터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3번 개업공개사가 중개사무소를 공동으로 사용하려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또는 이전 신고할 때 그 사무소를 사용할 권리가 있는 다른 개업공인중개사 승낙서를 첨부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건물주 승낙서가 아니라 다른 개업공개사의 승낙서를 첨부해야 된다. 4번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분사무소를 두려는 경우 소유, 전세, 임대차 또는 사용대차 방법 등으로 사용권을 확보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소유권을 반드시 확보해야 되는 건 아니고 사용권만 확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그 등록관청 관할구역 외의 지역에 둘 수 있는 분사무소는 시도별로 1개소를 초과할 수 없다. 이게 틀렸네요. 시도별로가 아니라 시군구별로 1개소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가 속한 시군구를 제외한 시군구별로 설치하되 시군구별로 1개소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5번이 틀렸습니다. 다음은 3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이 건축법 시행령에 따른 단독주택을 매수하는 계약을 체결하였을 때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령에 따라 갑 본인이 그 주택에 입주할지 신고를 해야 하는 경우를 모두 고른 것은 갑을병은 자연인이고 정은 지방공기업법상 지방공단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기역에 보면 갑이 주택법상 투기과열지구에 소재하는 을소유주택을 실제 거래가격 3억으로 매수하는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령에 따라 갑 본인이 그 주택에 입주할지 여부를 신고해야 하는 경우, 예, 그렇습니다. 기역은 자금조달계획은 조정대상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면 모든 거래에 대해서 자금조달계획, 실입주 여부를 신고해야 되죠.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 갑이 주택법상 투기과열지구 또는 조정대상지역 외의 장소에 소재하는 병소유 주택을 실제 거래가격 5억으로 매수한 경우 6억 이상만 신고합니다. 6억 이상. 그래서 5억의 경우 신고 안 해도 됩니다. 비규제지역은 6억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디귿은 갑이 주택법상 투기과열지구에 소재하는 을소유 주택을 실제 거래가격 10억으로 매수하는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령에 따라 갑 본인이 그 주택에 입주할지 여부를 신고해야 하는 경우, 예, 맞습니다. 디귿도 맞습니다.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자금조달계획과 실입주 여부는 조정대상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면 모든 거래, 비규제지역의 경우 개인은 6억 이상, 법인은 규제지역이든 비규제지역이든 모두 자금조달계획서와 실입주 여부를 신고해야 됩니다. 그리고 증빙자료는 투기과열지구인 경우 모든 거래에 대해서 법인이든 개인이든 증빙자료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자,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5번입니다. 주택임대차 신고인데요. 주택임대차 신고는 보증금 6천만원 초과하거나 월차임 30만원 초과하는 경우 계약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보증금 6천만원 초과 또는 월차임 30만원 초과하면 계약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수도권 광역시 외의 군지역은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군지역은 광역시나 수도권에 있는 군의 경우만 신고합니다. 양평군은 군이라도 경기도에 있기 때문에 수도권에 있기 때문에 신고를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벌칙 부과대상 행위 중 피해자의 명시된 의사에 반하여 벌할 수 없는 경우, 반의사불벌죄에 해당되는 경우, 반의사불벌죄에 해당되는 경우는 공인중개사법에 오직 딱 하나밖에 없죠. 비밀준수 의무를 위반한 경우만 반의사불벌죄입니다. 피해자의 명시된 의사에 반하여 벌할 수 없는 건 오직 이거 하나밖에 없다. 비밀준수는 개업공개사 등이 그 업무상 알게 된 비밀을 준수해야 된다. 다만 이 법 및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으면 누설해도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도 누설하여서는 안 된다. X입니다. 그 업무를 떠난 후에도 또한 같습니다. 폐업하면 누설해도 된다 하면 X입니다. 영원히 준수해야 됩니다. 개업공개사 등의 의무입니다. 그래서 사장님은 비밀을 지켜야 되나 직원은 누설해도 된다 하면 X입니다. 개업공개사, 소속공개사, 중개보조 모두 다 비밀을 준수해야 됩니다. 이를 위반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지만 피해자의 명시된 의사에 반하여 벌할 수 없는 반의사 불벌죄입니다. 공인중개사법에는 오직 반의사 불벌죄는 비밀누설 위반한 경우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